창세기 39장 1절부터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39장 1절부터 19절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기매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아멘. 요셉이 이제 애굽 보디발 바로의 시위대장의 집에 팔려갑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주셨죠. 알곡이 되게 하고 곡식단이 되게 하시는 꿈을 주셨고 또 해달별이 되게 하는 꿈을 주셨습니다. 그 꿈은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모든 약속을 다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 하는 것이 요셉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자기가 꿈을 꾸고 자기가 그 약속을 성취하는 삶의 이야기가 39장 이후의 요셉의 이야기가 아니라 요셉은 꿈을 꿀 수도 없는 사람이고 또 꿈을 이룰 수도 없는 상황에 들어갔으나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주셨으니 그 꿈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을 주셨어요. 근데 그 믿음을 가지고 그가 바로의 집에서 감옥에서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어떻게 그에게 주어진 환경에 믿음으로 반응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서도 요셉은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 믿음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그러니까 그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는가를 보여주죠. 약속을 믿는 자의 믿음은 세 가지의 삶이 있습니다. 하나는 2절과 3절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삶이죠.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3절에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그러니까 요셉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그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근데 이것이 요셉은 자기가 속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합니다라는 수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다른 사람들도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이렇게 다 믿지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야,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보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한다라는 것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때 진실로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다는 거죠. 진실로 믿고 있다는 거죠. 그 믿음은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요셉에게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 믿음이. 그러니까 요셉에게 복은 뭐냐? 복이신 하나님을 소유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한다라는 얘기는 내가 하나님을 소유했다는 거거든요. 그게 복이에요. 만복이신 하나님을 내가 가졌어요. 그래서 나는 복받은 사람인 거예요. 지금 요셉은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에게 남아있었던 채색옷까지 잃어버린 거예요. 아들의 신분도 잃어버렸죠. 사랑받는 아들의 신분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자유인이라고 하는 신분도 잃어버렸어요. 그가 입고 있던 옷도 잃어버렸어요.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는 빈손이에요. 빈손이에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 손에 쥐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없잖아요. 종이 뭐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그가 가정 총무까지 올라가지만 그에게 재산이 불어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요셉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식구가 불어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요. 열심히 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가 왜 형통하냐? 열심히 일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왜 성경은 형통하다라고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소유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가 하나님을 복으로 소유한 거예요. 하나님을 복으로 소유한, 그러니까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은 하나님을 복으로 소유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요셉은 알곡으로 되어가는 훈련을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요셉을 알곡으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알곡이 되려면, 근데 여러분, 내가 알곡이 되려면 내가 뭔가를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아무것도 안 먹고 어떻게 알곡이 됩니까? 그런데 지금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을 소유했다, 이 말은 하나님을 양식으로 먹었다는 거예요. 날마다.
그게 요셉의 믿음의 삶이었어요. 하나님을 양식으로 삼는 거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우리의 양식이 뭐냐, 우리를 배부르게 하는 것이 뭐냐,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를 양식으로 먹는 거예요. 주님이 끊임없이 내가 떡이다, 내가 양식이다, 내가 생명의 양식이다, 나를 먹으라, 나를 먹으라. 제자들에게도 나를 받아 먹으라, 나를 받아 마셔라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그리스도를 양식으로 먹는 믿음, 그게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내가 주님을 복으로 소유했다 라는 고백과 같은 내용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요셉의 믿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셔. 그냥 함께 있을 뿐이야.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을 소유했는데 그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죠. 5절에 보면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러니까 요셉이 가만히 있는데 보디발의 집이 잘 살게 된 게 아니라 요셉이 일을 했을 거 아니에요. 밭에서도 일하고 집에서도 일하고 계속 종이니까 시키는 거 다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모든 하는 일들이 다 잘 됐어요. 왜? 모양은 요셉이 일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상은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요셉이 손을 대는 것처럼 보이죠. 사람들이 보기에는 요셉이 보이지 하나님이 보이겠습니까? 그러나 실상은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누가 손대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을 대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이 요셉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일을 해본 적도 없고 일을 할 줄 아는 것도 없었겠지만 그 요셉은 두려움이나 걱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신다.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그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에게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아이고 못해, 어려워, 안 해, 힘들어 죽겠다. 얼마나 여러분 힘들었겠어요. 집에서 사랑받던 사람이 갑자기 아침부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막 일을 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요셉이 하는 그 모든 일들마다 다 형통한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게 요셉의 두 번째 믿음이었습니다. 요셉의 세 번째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9절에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단순히 요셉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굉장히 엄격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윤리와 도덕적인 삶을 성실하게 살았다. 그러면 뭐 이 이야기는 뭐겠어요? 도덕책이죠. 성경은 생명의 책이지 윤리교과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막 밤낮으로 계속 유혹함에도 불구하고 그 유혹을 거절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윤리와 도덕적인 기준이 높아서가 아니라 그가 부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니까, 내가 하나님을 소유했으니까 부자인 거예요. 부자. 부자니까, 부자는 누가 부자죠? 어떤 사람이 부자죠? 부자는 욕심내지 않아요. 그게 부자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해요, 요셉이? 예? 주인이 나한테 다 맡겼다는 거예요. 모든 소유를. 그러나 당신은 금했다는 거죠. 당신은 금했다는 거예요. 예. 부자는요, 남의 것을 탐하지 않아요. 그게 부자 아닙니까? 부자는 남의 것을 빼앗지 않아요. 그게 부자예요. 부자니까 남의 것이 아쉽지 않은 거예요. 내가 이미 부자인데, 내가 이미 다 가졌는데, 뭐가 뭐 욕심이 나겠어요? 뭐가 더 갖고 싶겠어요? 이미 다 가졌는데.
이미 다 가진 부자가 남의 것을 뭐하러 뺏어요? 뺏을 이유가 하나도 없죠. 나는 이미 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졌는데. 이게 요셉의 믿음이에요. 나는 이미 부자라는 거죠. 나는 이미 부자니까 다 가졌으니까 나는 이제 더 가질 것도 없고, 그러니 부족한 것도 없고, 욕심 날 것도 없고, 갖고 싶은 것도 없고, 그러니 다른 사람 거 빼앗을 이유도 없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왜 다른 사람의 아내를 내가 욕심을 내고 다른 사람의 아내를 내가 왜 빼앗아가냐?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요셉의 삶의 고백이에요. 내가 하나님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나와 나를 위하여 일하시고 그분을 내가 소유했기 때문에 나는 이미 부자라고 하는 믿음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지 못한 이야기는 자기는 하나님을 소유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소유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소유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소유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게 어떤 것일까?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예를 들면 어떤 집에 살고 있든 나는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집이 아무리 좋아도 야, 집 좋다, 정말 좋다, 그런 마음보다는 이 사람은 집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또 반대로 예를 들면 불편한 집에, 좁은 집에, 그런 집에 살고 있어요. 그러면 집이 너무 불편해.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집도 좁아서 발디딜 틈도 없고 그냥 다 이렇게 겨우 누울 자리 하나 있는 그런 집이에요. 근데 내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은 어떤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을 복으로 소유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소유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고백이에요.
내가 다 가졌는데, 바로의 것이 뭐가 부럽고 뭐가 아쉽고 뭐가 욕심이 나겠어요. 그걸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된 거죠. 이런 믿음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은 알곡으로 성장합니다. 계속 하나님을 먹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을 먹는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든 계속 하나님을 먹는 거예요. 노예로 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양식으로 먹고, 피곤하고 힘들고 지친 상황에서도 계속 하나님을 먹고, 유혹하고 욕심이 나는 상황에서도 계속 하나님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셉은 점점 알곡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이거를 요셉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그것을 요셉이 믿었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셉의 믿음에 초점을 두셔야지 요셉이 어떻게 했는가에 초점을 두면 내가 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 힘들죠. 내가 해야 되니까. 우리는 그냥 믿을 뿐이에요. 동일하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복으로 소유하고, 두 번째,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심을 믿고, 세 번째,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소유한 부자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모든 삶을 반응하는 거죠. 함께 하시는 믿음으로, 내 안에서 일하시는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기업을 소유한 부자라고 하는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다 반응하는 거예요. 그렇게 반응할 때 하나님이 나를 알곡으로 조성하는 그 일에 내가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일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시는데, 아, 나 싫어요. 싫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불순종하는 건 하나님 나 알곡으로 만들지 마요. 나 알곡 싫어요. 아, 귀찮아요. 다 손 젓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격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안 하세요. 그분은 인격이에요. 그게 인격이에요. 그러니까 인격으로 다 다루지 않으면 뭔 소리야? 네가 뭐 너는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응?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응? 그건 인격이 아니죠. 인격은 내가 원하지 않으면 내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시는 거예요. 내 안에 들어오셨지만 내 안에서 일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데, 그분이 결국 일하시는데 우리가 얼마나 그분의 일하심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 일하심에 순종하느냐, 그게 중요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잖아요. 그죠? 예배. 예배는 하나님이 지난 주간 함께 하셨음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또 더불어 믿음은 하나님, 내가 지난 주간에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는데 오늘 하나님 은혜 주셔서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한 주간은 하나님 지난주보다 더 많이 순종하게 하시고 더 많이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더 많이 하나님 안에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고 요청하는 게 예배예요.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복이라고 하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구하고 또 그 힘을 얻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난 한 주간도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그리고 앞으로 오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주님이 오늘 우리의 기업이신 줄 믿습니다. 주여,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힘 주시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 믿음의 확신 가운데 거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한 주간의 삶, 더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하여 섬기는 모든 섬김의 사람들을 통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예배 안에서 회복되게 하시고 주의 그 생명을 먹고 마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